유튜브부터 각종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트렌드들, 어떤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많이 보였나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사는 지역에 따라 유행이 퍼지는 속도가 달라요. 예를 들어 서울 청담만 가도 각종 트렌드에 민감한 편집샵이 많기 때문에 컬렉션에 많이 보이는 트렌드가 반영된 옷들을 입고 다니는 걸 제가 사는 안산보다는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컬렉션에서 아무리 어떤 유형이 많이 보인다고 해서 대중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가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작년엔 부츠컷이 유행이라고 했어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과 제가 입었던 건 와이드 팬츠나 크롭진 이런 것들을 많이 입었지, 많이 입었나요 부츠컷? 그런 핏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인스타 뭐 이런 커뮤니티에 많이 보여도 솔직히 그래도 비주류야. 효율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십일 년 트렌디하게 가져갈 수 있는 아이템을 말씀드리되, 이게 우리가 사는 일상에서 얼마나 퍼질 수 있는 아이템인지, 또 구매했을 때 어떤 효율성을 가질 수 있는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거를 건 거르시고 받아들일 건 딱 취하면 좀 똑똑한 쇼핑이 되지 않을까. 바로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바시티 자켓입니다. 셀린느 컬렉션부터 현재 여러 domestic에서 바시티 자켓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만큼 핫한 키워드 아이템인데요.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충분히 많이 퍼질 수 있는 아이템이고 효율성을 봐도 가셔도 좋습니다. 왜냐? 캐주얼 스트리트 브랜드는 그냥 그 무드에 맞춰서 나오고 있고, 남친룩 브랜드도 깔끔하고 포멀한 스타일대로 나오고 있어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옷들이랑 쉽게 먹어주는 게 가능합니다. 저는 바시티 자켓 유행 전에도 아더에러 야구 점퍼를 계속 입고 왔었거든요. 바시티 자켓이 그냥 하나의 카테고리로 봐도 무방할 정도의 그냥 기본 아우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예전에도 계속 유행을 했었고 다시 돌아온 거니까. 쉽게 말하면 유행 끝나면 못 신는 triple S 같은 존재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재질 자체가 울, 레더 이런 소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핏감 자체가 엄청 잘 잡히는 아우터 중 하나거든요. 체형 보완이 무난빵으로 되는 느낌이 있어서 평소 본인 스타일에 맞는 브랜드에서 하나쯤 구매하시면 정말 효율 좋게 잘 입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는 아치로고입니다. 몇 년 전부터 꾸준히 기본 로고 플레이가 지속되면서 계속 짜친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옷 찾아보다가 급식 브랜드 믿고 약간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커버낫, 비바, 엘엠지 이런 등등. 또 십 대들이 그걸 많이 사니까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건데, 그것도 이젠 트렌드에 따라 바뀌려 합니다. 로고 플레이가 현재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냐, 캐주얼 아메카지 브랜드들을 쭉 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고 플레이 비중이 진짜 많이 죽었어요. 요즘 정말 대놓고 표현이 되고 있는 트렌드 때문에 그런 건데요. 소년스러운 느낌의 시티보이 룩과 preppy look이 주목이 되고 있거든요. 브랜드들도 룩북이나 마케팅하는 그런 부분을 직접 보면 로고 플레이 제품들의 비중이 진짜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많이 보일 수 있는 로고가 preppy하면 아치로고거든요. 실루엣적으로 핏감은 좀 여유로우면서 학생 소년스러운 무드를 가져갈 수 있는 아치로고 sweat 제품들이 진짜 많이 퍼질 겁니다. 이미 또 많이 퍼졌고요. 개인적으로 로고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한테 맞는 브랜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치로고 트렌드를 따라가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효율도 뭐 크게 따질 건 없다 생각하고 특히 젊은 층한테는 너무 쉽게 보일 트렌드일 것 같네요. 그래서 개성을 중시하는 분들은 이 트렌드는 믿고 하시면 되겠죠? 네, 다음 세 번째는 후디 아노락 자켓류입니다. 뽀빠이 매거진의 시티보이 룩도 그렇고 해일 컬렉션을 보면 전반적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끌고 가져가고 있거든요. 또 그런 무드를 가져가는데 쉽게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 바로 후디거든요. domestic 브랜드를 조금만 둘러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깔끔한 브랜드는 어떻게 끌고 나가냐면 아노락 같은 자켓류에 셔츠를 레이어드를 해서 캐주얼함이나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셔츠로 눌러주는 스타일링이 많이 보이고요. 야상 형태의 롱 아우터들도 이제는 후디가 달려서 나오는 그런 아우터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컨템포러리 자체가 캐주얼 쪽 기반으로 많이 넘어갔다 보시면 돼요. 하다못해 실루엣이라도 이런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상에서 쉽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서 효율성을 크게 따질 건 없고요. 이번 시즌 국룰 아우터, 항공 점퍼, 블루종 이 정도만큼 많이 보이진 않겠지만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트렌드가 되겠네요. 그리고 추가로 후디 자켓류나 아노락 이런 아우터류를 좀 구매하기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캠프캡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년스러운 무드를 더하기에 캡 달린 모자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리고 캠프캡 같은 경우에는 볼 캡과 다르게 살짝 아웃도어적인 무드도 있어서 요즘 계속 캐주얼 씬에서 주목되고 있는 트렌드 gorpcore 스타일에도 좀 쉽게 매치를 할 수 있는 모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하나쯤 구매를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어서 네 번째는 버뮤다 팬츠입니다. 소개시켜드리긴 계절감이 좀 이른데 소년스러운 시티보이 룩이 크게 주목되는 상황에선 반바지를 생각했을 때 여유로운 실루엣인 이 버뮤다 팬츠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제가 작년부터 좀 핫하다고 밀었던 반바지인데 매력적인 트렌드는 맞아요. 근데 좀 비주류죠. 효율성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핏이라 로고 플레이 마냥 엄청 크게 뜨긴 힘들어요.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어서 비율을 좀 많이 신경 쓰시면서 코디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좋을 수 있는 트렌드인 건 그만큼 살짝의 개성, 다 똑같은 반바지 오 부 칠 부 입는데 루즈한 상의에 버뮤다 팬츠로 핏감을 예쁘게 빼주면 여러분들과 저와 같은 패린이 입장에선 좀 신선하고 재밌는 그런 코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게 이런 트렌드긴 합니다. 왜냐면은 너무 퍼지진 않지만 트렌디한 느낌은 체감이 되니까 좀 어느 정도 적절한 위치에 있다고 봐요. 이 맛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유니폼 브릿지나 무신사 스탠다드로 맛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스웻 셋업입니다. 이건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 못 나가니까 one mile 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이 많이 소비되고 출시가 되잖아요. 컬렉션에서도 캐주얼 웨어가 주목되는 상황이고 제일 흔하고 대중적인 유행은 맞는데 그냥 트렌드 상관없는 기본 유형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말씀드리면 여유로운 실루엣을 가져가서 시티보이 룩과 좀 접목해서 가져가시거나 컨템포러리 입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들어간 셋업 등을 활용해서 변별력을 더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베지터블 비건 레더입니다. 대중적으로 퍼질 레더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까진 이런 리얼 레더 자켓이 몇 년째 자리를 꽉 잡고 있었는데 가죽 전문 브랜드부터 각 여러 domestic 브랜드까지 레더 퀄리티가 전체적으로 올라갔습니다. 페이크 레더부터 말하면 아무래도 리얼 레더는 가격 장벽이 좋은 편이 아니잖아요. 페이크 레더 원단의 텍스처를 자연스럽게 내놓은 개선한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유독 작년부터 이번 연도까지 레더 자켓부터 바시티 자켓, 블루종이 정말 시계치고 올라오는데 이건 따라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 효율성도 그냥 괜찮고 리얼 레더 같은 경우에는 베지터블 레더를 많이 사용했거든요. 우리가 평소 알고 있던 크롬 레더 방식과 다르게 공정 과정이 오래 걸리는 그런 가죽 원단이에요. 그래서 단가는 당연히 높겠고 대신 자연스럽고 빈티지한 맛이 있는 그런 가죽이거든요. 디자인이 여유 있고 구김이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옷들에는 좀 더 예쁘게 연출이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물론 클래식한 기본 라이더에도 상관없이 좋지만 레더 코트, 블레이저 막 이런 것들은 너무 비주류라서 제가 입은 블루종 같은 무난한 디자인의 레더 자켓으로 트렌드를 취하시면 유행과 상관없이 효율성도 괜찮을 거라 말씀드립니다. 대신 단점이 좀 가격대가 올라가니까 부담이 될 수 있는 트렌드다. 마지막은 그물 조직감의 상의인데요. 이건 여러분들도 이걸 입을 수 있나? 이렇게 긴가민가 하실 텐데 맞습니다. 코디의 효율성도 진짜 많이 떨어지고 genderless 트렌드에 이어진 느낌이라서 대중적으로도 인식되는 게 비주류예요. 당연히 길 가면서 거의 안 보이겠죠? 근데 왜 말씀드리냐? 여러 domestic 룩북에서 많이 활용될 만큼 감도 있게 그리고 예쁘게 가져가기 좋거든요. 그래서 잘 살펴보시면 과하지 않게 살이 살짝살짝 보이도록 완화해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의 비침은 봄, 여름 시즌에도 잘 맞고 이너만 받쳐 입어도 큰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다 보니까 버뮤다 팬츠와 마찬가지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지션의 트렌드라서 참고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려요. 남친룩에 매치했을 때 살짝은 섹시하고 시크한 느낌을 가져가기 좋은 그런 트렌드라서 매력적이라 느꼈거든요. 네, 이렇게 간략하게 이번 연도에 꼭 가져가야 될 트렌디한 아이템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말씀드린 그런 트렌드에 기반한 아이템들도 추천드릴 거고 실물 리뷰로도 말씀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빠른 시일 내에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럼 꼭 다음에 봐요. 유바!